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파이넥스 거래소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파이넥스 거래소, 그리고 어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이 천지봇과 관련해서는 어 소정의 광고 수익을 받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는 것이고, 실제로 이게 어 정말 잘 되는지 제가 한번 대표로 요걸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파이넥스 거래소. 그리고 그 여기 파이넥스 거래소 한번 검색을 해보셔도 아시겠지만, 일단 파이넥스 거래소는 coinhills 기준에 어 현재는 십사 위, 그리고 비트맥스는 십오 위, 빗썸은 이십구 위에 그 거래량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빗썸보다 더 높은 거래량, 비트맥스보다도 한 단계 더 높은 거래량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보시면, 잠시만요. 보시면 어, 거래량 순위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업비트가 오 위네요. 육 위 바이비트, 칠 위 어, 히트비티씨 해가지고 보시면 하나 둘, 아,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십사 위에요. 십사 위. 십사 위 사백사십칠 개 마켓에 삼백구십오 개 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래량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만큼 파이넥스 거래소는 어느 정도 이제 상위 랭크, 상위 랭킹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 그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 있죠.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중에 아, 내가 좀 막 오르고 있어. 야, 씨, 좀 팔아야 되는데 조금만 더 올라와, 조금만 더 올라. 막 팔, 팔라고 막 준비하다가 갑자기 쫙쫙쫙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어, 원금도 까먹는 어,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특히 급등 코인 많이 건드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렇게 건들다 보면은 어, 돈도 많이 잃고, 그다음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마 여러분들 그러다 보면은 한방 역전 또는 원금만 찾기 위해서 뭔가 마진거래도 하고 여러 가지 이 코인에 대한 투자를 하실 텐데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코인 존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존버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평단가가 내가 천 원이야. 근데 얘가 한 뭐 천오십 원 올라갔어. 그러면 아, 좀 더 오르겠지 하는데 갑자기 막 쫙쫙쫙 떨어져요. 근데 보통 사람이 심리상 천 원에 몰빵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보기 싫으니까 편하게 하려고. 또는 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를 매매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분할 매수해요. 근데 더 떨어져. 그럼 답이 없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추매를 이제 추가 매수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추가 매수를 하다 보면 평단가가 별로 낮춰지지도 않고 어 낮추기가 사실상 힘들죠. 그러다 보면 어 뭐 여러분들이 사실상 그냥 돈을 잃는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뭐 돈 땄다 돈 땄다 막 많이들 하는데 결국 실제로 돈 따는 경우는 거의 없었잖아요. 근데 이 파이넥스 관련해서 어 요번에 지금 설명드릴 교차 거래봇이 있는데, 요거를 제가 한번 일단 파이넥스 거래소의 가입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서 교차 거래봇 작동하는 방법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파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구글 플레이도 구글 플레이 앱으로도 따로 있기 때문에 어, 들어가셔가지고 어, 피아이오엔이엑스를 따로 검색하셔도 되고, 제가 영상 아래다가 앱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요걸 누르셔서 다운로드를 별도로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파이넥스 어, 무료봇이 장착된 거래소라고 돼 있는데 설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 이렇게 파이넥스 해가지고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보이지만 어, 미국 에프아이엔씨이엔에서 발급한 엠에스비 라이센스 획득이라고 돼 있어요. 네, 이거는 뭐 파이넥스 닷컴에 들어가셔서도 확인할 수 있고, 어, 파이넥스는 이미 에프아이엔씨이엔이라는 그 발급한 아, 에프아이엔씨이엔에서 발급한 엠에스비 라이센스를 획득했다고 하는데, 이게 미국 라이센스를 받은 첫 자동매매 거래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랭킹에도 어느 정도 있고 거래소 거래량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다. 여러분들 이 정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블룸버그라고, 블룸버그라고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블룸버그의 이제 보도에도 나와 있어요. 블룸버그 보도해가지고 어, 작년, 이게 물론 좀 작년이긴 하지만 이렇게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요런 내용들이 영어로 좀 나와 있는데 한국어로 좀 번역을 해보자면 뭐 이렇게 뭐 나와 있어요. 나와 있고, 음, 뭐 이제 거래 알고리즘을 실행한다. 팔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알고리즘은 정상적인 가격 변동성을 활용하기 위해 일정한 가격으로 매매 주문을 자동화한다. 나와 있고, 어, 바이낸스 및 후오비, 하지만 뭐 전통적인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개 서비스는 경기장에 있는 존재에 많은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약간 해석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첸은 비디오 인터뷰에서 거래봇을 통해 사용자는 인간성의 결점을 극복하고 합리적인 투자자가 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돈을 벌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적어도 덜 잃을 것이라고 그는 덧붙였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사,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냥 뇌동매매하고 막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보다 돈을 덜 잃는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이걸 봤을 때, 음, 저도 좀 검토를 해보고 영상을 올릴까 말까 좀 생각을 많이 했지만, 일단 보면 대부분은 이 봇을 돌렸을 때 많은 수익을 내요. 수익을 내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상대적으로 잃는 리스크도 굉장히 적고 그 다음에 이득을 볼 확률이 굉장히 좀, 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이 파이넥스를 한번 직접 이십만 원을 한번 넣어봤고, 이걸 통해서 얼마나 이득이 날지 또는 얼마나 손실이 날지 한 한두 달 정도 뒤에 한번 영상을 다시 올려볼 거긴 한데요. 일단은 이 봇을 돌릴 때 어떻게 돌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보겠고, 이게 지금 보면은, 음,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릴 건데, 약간 원리는 아, 이게 어떻게 보여, 아, 이게 어떻게 보여지지? 이게, 이걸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네. 이게 약간 뭐 이런 느낌이, 아, 이게, 어, 죄송합니다. 이게 일단은 교차 거래봇, 음, 교차 거래봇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아까 가입을 먼저 한다고 했었죠. 로그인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로그인이 있고 회원가입이 이렇게 여기 누르고 회원가입이 있는데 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이렇게 누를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근데 메일 주소 비밀번호 일단은 삐빅하고, 왜냐면 로-, 그 회원가입이 안 돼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누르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회원가입을 할 때는 뭐 이걸 오른쪽으로 해서 여기 맞추면 되잖아요. 밀어서 퍼즐 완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그 존경하는 파이넥스 유저 해가지고 메일 인증, 여러분들 일단 가입할 때는 메일 주소 입력을 해야 돼요. 메일 주소 입력을 하고 이 퍼즐까지 하면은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로 이렇게 파이넥스 인증번호가 올 텐데, 그 인증번호 여기 메일 회원가입할 때 이메일 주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저 인증번호 오면 인증번호를 여기다 입력하게 돼 있거든요. 이거 이 창이 없어지고, 그래서 인증번호까지 입력을 하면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패스워드를 세팅하라고 나옵니다. 그럼 비밀번호를 여기 각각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네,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초대 코드, 자, 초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 초대 코드에는 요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Q는 소문자, 그 다음에 대문자 엔더블유케이, 그 다음에 소문자 D, 그 다음에 대문자 알에스, 그 다음 마지막 S 소문자 해가지고 큐엔더블유케이디알에스에스 요거를 여기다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다 다 비밀번호까지 입력하고 다음을 누르면요. 다음을 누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자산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먼저 기본적으로 이거는 무료가 무료 채굴이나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어, 봇을 돌리는 거잖아요. 봇을 돌리려면 어떻게 해요? 돈이 있어야겠죠. 일단 돈을 입금을 시켜줘요. 자, 돈을 입금을 시켜주는데 그 돈을 입금하는 방법은 어, 뭐 이렇게 트론도 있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으로도 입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체인이에요. 체인, 그러니까 유에스디티 테더나 아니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여러 가지 코인의 종류가 있어요. 트론도 있고 리플도 있고. 그러면 이걸로 입금을 하시면 돼요. 일단은 뭐 리플도 가능하니까 리플 여러분들 뭐, 뭐 태그하고 리플 주소 입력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비트코인도 가능하고요. 근데 여러분들 편하게 하실 거면요, 리플이나 뭐 트론으로 하는 게 가장 뭐 이제 약간 무난한 것 같아요. 입금을 눌러가지고. 그리고 최소 투자액은 이백 불 이하. 그리고 처음에는 이백 불만 입금이 가능해요. 이백 불만 입금이 가능하고, 테더가 있어야 그 천지봇을 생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리플이나 트론의 코인을 입금하면은 그 일단은 수동거래에서 테더로 바꿔야 돼요. 음, 수동거래에서 테더로 바꿔야 되고, 일단은 이 수동거래라는 거는 어디에 있냐면 거래를 눌렀을 때 요 거래를 눌렀을 때 지금 수동 거래에서 테더로 바꿔줘야 돼요. 리플이나 트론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아니면 테더를 직접 입금해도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으니까 리플이나 이런 걸 입금을 해가지고 거래를 눌러서 수동 거래를 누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그 테더를 구매하셔서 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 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동 거래에서 테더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게 다 완료가 됐으면 이제는 거래를 누른 다음에 이제 봇을 설정을 해야겠죠. 자동 매매를 눌러줘요. 자동 매매. 그 다음에 봇 생성하기라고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비티씨 천지봇이라고 있어요. 비티씨 천지봇 얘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천지봇에 보면은 총 투자해가지고 지금은 금액을 입력을 안 했는데 제가 이따가 그 이백 불 입력을 이백 불을 넣고 한번 보여드리긴 할 건데, 총 투자해가지고 여기 쭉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비율을 설정할 수 있고, 쭉 올리든 여러분들이 이 비율을 알아서 설정하고 거래봇 생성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은 뭐 계좌에 잔액이 없으니까 그 즉시 입금을 하시면 되겠죠. 아, 즉시 입금이 아닙니다. 이거는 좀 잘못 얘기했는데 어쨌든 요거 지금 제가 입금하는 거는 다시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음, 다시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수동거래, 여기서 그 테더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뭐 트레이딩 페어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에스디티 보면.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뭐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뭐 리플 유에스디티도 있다는 거, 그리고 하여튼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 파이넥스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백 불을 입금을 했고요. 이백 불 입금한 게 지금 이 상태입니다. 근데 당연히 제가 일단 봇을 안 돌렸기 때문에 변화가 없고, 지금부터 이게 돈을 입금을 눌러가지고 리플이나 트론을 사서, 원리가 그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입금을 눌러서 트론, 리플 이런 걸 입금을 해서 거래를 누른 다음에 어, 거래를 눌러서 수동 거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테더를 테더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테더로 바꾼 다음에 이제 봇을 돌릴 수 있다는 거고요. 이 봇을 어, 돌릴 때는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봇 생성하기가 있죠. 어, 봇 생, 아, 봇 생성하기가 아니라 거래, 거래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자동 매매를 눌러요. 이 자동 매매를 누르신 다음에 봇 생성하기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뭐 구글 이 단계 인증 연동했는데 구글 이 단계 인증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일단 안 하고 그냥 했습니다. 귀찮아서. 근데 하시면 여러분들 좀 보안에 좀 안정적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 일단은 직접 거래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파이넥스 거래봇이라고 해서 뜨는데 여기서 비티씨 천지봇이라고 있습니다. 비티씨 천지봇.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백 불 아까 입금을 했으니까 쭉 제가 올려가지고 이백 불을 설정하고 거래봇 생성하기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백 불 쭉 올려서 거래봇 생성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파라미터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어, 가격 범위는 십오에서 백오십까지 이렇게 돼 있고, 수익으로 들어오는 코인은 유에스디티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교차수는 오백, 그 다음에 교차당 수익, 뭐 수수료 제했음 해가지고 수수료를 제한 영 점 영팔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투자액은 이백 유에스디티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뭐 생성시 코인 배분해가지고 엠비티씨에서 팔십일 점 삼오 퍼센트, 유에스디티 십팔 점 육오 퍼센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뭐 정상적으로 이제 주문 성공해서 투자가 됐는데, 어? 그럼 이거 어디서 봐야 돼요? 하시는데, 홈에 가면은 여러분들의 그 숫자가 이렇게 변한 걸 볼 수 있는데, 잠시만요. 이게 맨 처음에 보시면, 아, 이거 어디 갔지? 이 코인 입금한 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자산 변화가 있어요. 근데 이게 갑자기 빨간색도 됐다가 초록색 이렇게 플러스 막 이렇게 숫자가 붙어 있을 거예요. 여기를 눌러주시면요, 어, 그날 바로 변화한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이걸 누르자마자 직후에는, 어, 구십이 점 팔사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 마이너스가 됐었는데, 지금 보면은 또 올라 있어요. 올라 있다 또 떨어져 있다 이러거든요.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일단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 제가 한 달에서 두 달 뒤에 한번, 어, 요걸 다시 틀어서 볼게요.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이백 달러가 이제 최소 처음 입금해서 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과연, 어, 이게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킬까, 이걸 좀 생각해보고 나서 영상을 다시 올리던 아니면 결과를 제가 커뮤니티에 올리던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어, 하게 된 계기, 사실은 이게 뭐 아까 전에 유료 광고 포함이 나왔지만, 음, 그, 그래서 이제 광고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이유보다도, 어, 좀 영상을 보고 판단했던, 다른 거 이제 내용을 보고 판단했던 거는, 다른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낸 거 사 점 오오 퍼센트 해가지고 자동 봇으로 내가 따로 신경을 쓰지 않고 주문하지 않았는데 알아서 봇이 돌려가지고 이렇게 뭔가 투자액 해가지고 만 구천오백 개 유에스디티 넣고 팔백팔십칠 개의 유에스디티 수익을 냈다는 거, 뭐 이런 거를 보면요. 어, 굉장히 여기 보시면은 아, 좋죠. 왜냐면 보면 십삼 일 이십이 시 삼십오 분 사십육 초 운행 시간을 이만큼 했다고 나와요. 자동으로. 그 팔월 이십일에 했고 지금 현재는 구월 삼일인데 어느 정도 이 정도에 뭐 이렇게 팔월 이십일에 생성이 됐다고 나오고 십삼 일 동안 운행을 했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어, 굉장히 수익을 어, 어느 정도 편하게 내가 좀 안정적으로 뭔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봇을 돌렸을 때. 그리고 또 다른 경우 한번 보면 사백 개 유에스디티를 넣고 구십삼 개의 수익을 냈어요. 이분은 굉장히 좀 많네요. 근데 운행 시간이 일단은 일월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니까, 어, 수익이 이만큼 났다는 거는 굉장히 좀 많은 그 수익을 냈고, 약간 원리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러, 이게 뭐냐면 이 그래프 제가 좀 잘 못 그리긴 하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갈 때는 현재 가격에 매도를 하고, 올라갈 때는 그냥 쭉 떨어질 때는 어느 정도 떨어지면 이렇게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올라갈 때는 매도를 하고 또 매수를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동으로 봇이 돌아가는 그런 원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막 심하게 반전이 없는 한은 웬만해서는 어느 정도 어, 평단이 낮고 또 이때 위에 올라가면 시세 차익을 내고 또 낮게 내려가면은 또 이렇게 수익을 아니 그러니까 매수를 하고 또 올라가면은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봇을 돌리면서 뭔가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우리가 보통 뭐 거래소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게 막 일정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보통 봇 돌린다 하는데, 이제 그 봇 우리가 개발하지 않아도 어, 파이넥스에서 음, 직접 이렇게 봇을 돌리면 된다는 거, 봇을 돌려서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이게 굉장한 좀 장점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뭔가 투자, 이분은 백구십구 개 했는데 와, 삼백팔십삼 개. 이분은 작년 십일월부터 했네요. 그러니까 뭔가 길면 길수록 뭔가 오래 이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수익이 난 건데, 저도 한번 한 달 뒤, 두 달 뒤 한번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커뮤니티 톤은 다시 영상을 한번 올릴까 좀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번 좀 참고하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어, 찍게 됐습니다. 수익률이 굉장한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천 유에스디티, 천 유에스디티를 넣고 천백구십일 개 유에스디티를 수익을 냈어요. 굉장히 엄청나죠. 굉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걸 보면서, 그렇다고 여러분들 투자는 이제 본인의 판단과 그 다음에 했을 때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결국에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어느 정도의 이게 백 퍼센트 백전백승은 아니에요. 하지만 수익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처음만 봤을 때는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 이런 경우의 수를 조금 고려를 해가지고 어, 한번 매-, 그 이렇게 봇을 돌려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계속 잃는 것보다는 이 파이넥스 거래소를 통해 천지봇을 이용해 가지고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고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투자를 한다면은 어, 수익이 충분히 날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제가 어, 대표적으로 이렇게 분명히 보여드렸지만 이건 제가 넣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백 개를 넣고 했으니까 한번 보고 나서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오늘 일자는 구월 삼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좀 참고하시고, 제가 이렇게 사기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영상을 올리는 시간과, 어, 요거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 날지 이런 걸 보여드린 거고, 이거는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지금 뭐 솔직히 지금 마이너스예요, 당장은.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나중에 한번 보면 알겠죠. 그래서 한번 제가 뭐 한 달 뒤, 두 달 뒤 이렇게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봇을 켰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얘는 뭐 이렇게 따로 지금 당장에 조바심을 가지고 아 잃고 있네 팔아야겠다 이거보다 봇이 알아서 탄탄하게 뭔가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걸 믿고 한번 좀 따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제가 좀 그림이 좀 그런데 일단 원리를 말씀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현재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매도했다가 또 현재 가격이 떨어지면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패턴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잃을 가능성이 어, 높지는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딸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건데, 이건 봇을 돌리니까 여러분들 어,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너무 많은 금액을 투자해서 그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감수할 수 있다면 하시는데, 저는 막 엄청나게 이거에 몰빵을 해가지고 해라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 투자는 본인이 판단해가지고 잘 한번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제가 요 지금 파이넥스 거래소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좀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